노스텔지어 건축학 시 김상훈, 낭송 박영애. 상사의 옥탑에 도달하는 층마다 일방통행식 복도와 계단이 즐비한 그리움의 건축물에 대해 생각해 본다. 보고 싶다보다 훨씬 방대한 평수를 지닌 그리움은 이음동이어처럼 하나의 기둥으로 엮인 게 아닌 슬픔의 언어가 켜켜이 쌓인 침묵의 거실이다. 침묵의 언어가 산적해 있는 슬픔의 다락이다. 만일 그대라는 이름으로 세워진 이 건축물의 기둥이 당신이 아니었더라면 존경과 사랑을 밀봉해 장식할 벽제들은 아무것도 없었을 것이라는 사실만 견고하다. 끊든 잇든 제대로 마감질 못한 인연은 진실이라는 자재를 쓰지 않은 부실공사다. 그러나 부실하면 할수록 그것은 더욱더 그리움이라는 채찍으로 내가 나에게 가하는 마조히즘, 사디즘.
망각층이 삐걱댈 때까지 무너지지 않을 노스텔지어 바벨탑이다.